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강성률 철학티비 제94강은 불교 교리 쉽게 이해하기가 되겠는데요. 여기는 이제 사람이 죽어서 육도윤회 6가지 세계로 간다 이런 뜻이고, 여기는 지옥도입니다. 무시무시하죠? 먼저 오늘 강의 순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진정한 신성한 진리 삼법인, 여기에 이제 열반 적정을 더하면 사법인설이 되죠. 사성체, 그리고 구체, 집체, 멸체, 도체, 고집멸도라고 그러죠. 육도윤회, 그리고 염불의 기원, 그리고 도연명의 귀거래사까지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먼저 불교에서 삼법인이라고 할 때는 세 가지 변함없는 진리 이런 뜻입니다. 그 첫째가 제행무상, 모든 것은 시간 속에서 인연에 따라서 생기고 없어지기 때문에 변화무상할 수밖에 없고, 따라서 우리는 어떤 고정적인 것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고, 두 번째는 제법무아, 모든 것에 나라고 할 만한 실체가 없다. 가령 내가 선생인 것은 학생이 있기 때문이고 내가 아들인 것은 아버지가 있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칫 자아만 고집하기 쉬운데 여기에서 아집과 오류가 생겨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스스로 고통을 지고 살아가는 장면이 등장한다는 거죠. 삼법인 중에 세 번째는 일체개고, 모든 것이 고통이라 이런 뜻인데요. 인간은 누구나 영원한 세계에 항상 머물며 오래 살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무상하여 항상 있지 않아서 늘 변하고 나라고 할 만한 실체가 없기 때문에 인생은 죄다 고통일 수밖에 없다. 그러나 우리가 제행무상과 제법무아의 올바른 이치를 깨닫고 나면은 고통은 자연스럽게 사라진다. 그런 얘기입니다. 사법인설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삼법인의 열반적정을 추가하면 되는데요. 열반이라고 하는 것은 타오르는 욕망의 불길이 꺼진 상태를 말합니다. 인간이 제행무상과 제법무아임을 알고 사물의 모습이 텅 빈 공임을 깨달을 때, 이때 우리는 해탈하여 고요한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열반이라고 하는 것은 산스크리트어로 니르바나인데 니르바나를 음역한 겁니다. 이 말은 타고 있는 불을 바람이 불어와 꺼버리는 것과 마찬가지로 타오르는 번뇌의 불꽃을 지혜로 끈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열반의 상태라고 하는 것은 모든 번뇌와 고뇌가 없어진 소멸된 상태를 가리키는 겁니다.
사성체라고 하는 것은 네 가지 신성한 진리를 가리키는데요. 모든 삶이 번뇌라고 하는 고체, 그 번뇌란 인간의 쓸데없는 욕망에서 싹튼다고 하는 집체, 번뇌의 원인이죠. 그래서 욕망을 없애야 한다고 하는 멸체, 없앤다는 거죠. 그러나 이 멸체는 해탈의 길을 8가지 바른 길을 따라감으로써 얻어질 수 있는데요. 이걸 갖다 도체라. 8가지 길을 팔정도다. 8가지 바른 길이라 이런 뜻이죠. 먼저 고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은 고해다. 고통의 바다다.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태어나는 것도 괴롭고 늙는 것도 괴롭고 병드는 것도 괴롭고 죽는 것도 괴롭습니다. 생로병사, 이것이 사고라고 그러죠. 네 가지 고통. 여기에 팔고에 또 네 가지가 더해지는데요. 구하지만 얻어지지 않는 것도 괴로움이고, 굽을 듣고 원한 있는 자와 만나지 않으면 안 되는 것도 괴롭고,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지 않으면 안 되는 것도 괴롭고, 애별리고, 이거 원중해고죠. 번뇌의 수풀에 뿌리박고 살아가는 이 몸의 존재 자체가 괴로움이다, 오음성고다, 이런 얘기입니다. 사고팔구라고 그래서 생로병사, 사고, 여기에 굽을 듣고 돈, 명예, 권력을 얻으려고 얼마나 사람들이 발버둥을 칩니까? 그러나 그게 잘 얻어지질 않아요. 원중해고, 보기 싫거나 원한 있는 사람과 직장이나 어떤 모임에서 마주칠 수밖에 없는데 그때마다 우리는 괴로움을 느끼죠. 애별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질 때 얼마나 슬프고 괴롭습니까? 군대를 간다 할지, 연인끼리 이별한다 할지, 사별, 상대방이 먼저 세상을 떠난다 할지, 이때 참 괴롭죠. 오음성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발을 딛고 사는 것 자체가 모든 것이 고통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집체. 자, 그렇다면 그러한 고통이 어디에서 일어날까요? 다시 말하면 현재 우리의 고통, 괴로움이 있게 된 원인을 가리키는데, 인간의 괴로움은 세 가지 좋지 않은 마음, 즉 삼독심 때문에 일어나는데, 삼독심이라고 하는 것은 탐욕, 진애, 진애는 이제 분노입니다. 우치, 어리석고 미혹한 것. 우리가 돈이나 명예나 권력을 얻기 위해서 탐심이라고 하죠. 탐욕, 욕심이 있으니까 괴로운 거예요. 진애, 말하자면 사람이 성내지 않습니까? 성을 내요. 어떤 사람이 성내는 그 사물의 크기가 그 사람의 사이즈다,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만은 요즘에 분노 조절장애 가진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치, 어리석은 마음. 그런데 우리가 삼독심이라고 해서 세 가지 좋지 않은 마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근본 원인이 되는 것은 우치, 어리석음 때문이다. 어리석기 때문에 남의 것을 탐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분노하는 그릇된 모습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멸체라고 하는 것은 이 세 가지 나쁜 마음을 갈애라고 한다면, 즉 갈애는 이글거리는 번뇌의 불꽃처럼 늘 불타오르는 거죠. 보통 이제 범부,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 이런 상태인데, 이러한 비극은 멸체와 도체를 통해서만 해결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조금 전에도 나왔습니다만은 이 세 가지 나쁜 마음의 불꽃을 끈 상태가 바로 열반, 니르바나인데, 열반이란 말은 끊어낸다, 끊어 없앤다 이런 뜻입니다. 번뇌를 가라앉히고 다시는 그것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게 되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열반이죠. 열반의 경지에 들어가고자 하는 이제 좌정하는 모습입니다. 도체라고 하는 것은 해탈을 이루기 위해서는 8가지 바른 길, 즉 팔정도의 길을 걸어야 하는데, 팔정도가 뭐냐? 올바른 견해, 올바른 사유, 정사유, 올바른 말, 정어, 올바른 행동, 정업, 올바른 직업, 정명, 올바른 노력, 정정진, 올바른 기억, 정념, 올바른 자기몰입, 정입입니다. 자, 사람이 죽으면 불교에서도 지옥에 간다는 말이 나옵니다. 기독교에서도 그러죠. 잘못된 사람들, 잘못 행동한 사람들, 지옥을 나락이라고도 하는데 나락으로 떨어졌다는 말도 그러니까 사실은 함부로 하면 안 되겠죠. 어떤 사람들이 가느냐, 연쇄살인범처럼 아주 가장 악한 사람들이 가는 곳인데 영혼이 아니라 육체로 다시 태어나서 108 지옥에서 고통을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 모습으로. 예를 들면 온몸에 못 49개를 박힌 채 몸 안이 불타서 입으로 불을 뿜어내야 하는 혹독한 고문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끔찍한 고문을 받아도 죽지도 못하고 다시 살아나고 다시 살아나고 몇 번이고 똑같은 고통을 당하는데 어느 때까지 악업을 다 갚을 때까지 그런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아귀도 지옥보다는 덜하지만 축생보다는 더하는 곳인데 욕심이 많고 동정심이 없었다 악질이 태어난 곳입니다. 이 아귀라고 하는 것은 신체 구조 자체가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는 것이, 왜냐하면 목은 바늘구멍인데 배는 태산만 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식이 불로 변하여 목마름과 배고픔에 늘 시달리며 항상 매를 맞고 먹지도 못하면서 서로 먹을 것 가지고 싸운다. 그래서 이제 아귀다툼이란 말이 나오게 된 겁니다. 이 역시 수백 번 태어나고 죽음으로써 형벌을 받는다. 그런 얘기고, 세 번째 축생도라고 하는 것은 동물로 다시 태어나는 겁니다. 가축 축자 아닙니까? 사람은 적고 동물의 수는 많기 때문에 대부분 사람들이 인생을 한번 겪고 나면은 축생, 동물을 수만 번 거듭해야 다시 인간으로 태어나는데, 동물로 태어나서 덕을 쌓았을 때 사람으로 태어나서, 그리고 또 사람으로 태어나야만이 불법, 불교의 가르침을 깨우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번째는 수라도라고 하는데요. 이곳은 사람들의 외모가 아름답고 자연 환경도 좋다고 그래요. 그런데 선악이 혼재돼 있어요. 선과 악이 뒤섞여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에는 어떤 사람들이 가냐면 공격적이고 교만하고 시기심이 강해서 늘 싸움을 일삼는 사람들, 전쟁 영웅들도 여기에 포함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 시끄럽죠. 그래서 아수라장이란 말이 여기서 나왔는데, 여기 보시면은 2022년에 미국 LA 도심 한 편의점에서 한 100여 명의 도둑대가 달려들어서 과자, 음료, 담배, 복권 등을 마구 훔쳐가는 장면입니다. 편의점 기물을 부수고 서로에게 물건을 던지는 등의 난동을 부렸는데, 언론에서 이걸 갖다 아수라장이다. 이렇게 질서 없이 불법 상태, 비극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인간도라고 하는데요. 지옥도와 아귀도와 축생도를 거쳐서 이곳에서 태어나는데, 그나마 선업, 선을 쌓아놓은 사람들이 지옥을 면하고 오는 곳이 바로 인간도인데요. 지금 우리가 사는 현 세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는 생로병사에 시달리며 번뇌를 안고 살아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불운한 일생을 보내는 것으로 벌을 받고 있다. 불교에서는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럼에도 또 다른 한편으로 불법, 불교의 그 법을 닦아서 해탈할 가능성이 가장 큰 곳도 현 세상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좋다고 하는 천상도는 어디냐? 극락처럼 번뇌가 좋고 평안한 세계를 가리킵니다만은 대개 여기 오는 사람들은 물욕은 없으나, 물질에 대한 욕심은 없으나 명예욕이나 지식욕은 있어서 해탈의 경지에 들어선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수명이 다하면은 다시 윤회로 돌아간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염불이 뭘까요? 불교 신자들은 손에 염주를 세면서 나무아미타불을 계속 암송합니다. 이 말은 아미타불에 돌아와 구원을 바랍니다. 이런 뜻인데요. 이 방법을 처음 창시한 사람이 혜원이라고 하는 중국 동진 때의 승려입니다. 이 혜원이란 사람은 여산 많이 들어보셨죠? 중국 장시성에 있는 높이 약 1600m에 이르는 풍광이 좋은 산인데 유교, 불교, 도교, 선, 삼교와 중국의 유명 시인들과 관계가 깊은 산입니다. 여기에 동림사를 세우고 혜원, 말 염불운동을 창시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절 안에 방을 마련해서 이렇게 염불할 수 있도록 배려했고, 이름난 학자 123인을 소집해서 백련사라고 하는 단체를 조직하고 염불에만 종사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염불운동이 일어나게 됐다. 자, 그렇다면 염불이 무슨 뜻일까요? 부처를 생각한다, 염, 그런 뜻이죠. 그리고 아미타불이란 말은 나무 아미타불을 계속 부르는데 아미타불이란 것은 서방 정토에 있는 부처 이름입니다. 이걸 반복해서 계속 부르는 거죠. 그리고 이 나무아미타불 염불에다가 법화경에 귀의한다는 뜻의 일본식 발음, 이거 이제 나무묘의 개교라고 이렇게 하는데요. 여기에서 나무호랑개교라고 하는 그런 종교, 여기 모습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상한 종교라고 뭐 이렇게 좀 되게 보지요. 근데 아무튼 여기에서 나무호랑교 뭐 발음이 좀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갖다 자꾸 이제 같이 외기 때문에 이런 명칭이 붙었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여기 신자들은 자기들이 상당히 이제 좋다고 생각을 하겠죠. 자, 마지막 귀거래사 이야기입니다. 귀거래사. 자, 혜원과 이것이 관련이 있어서 여기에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혜원은 속세를 끊기 위해서 여산에서 37년 동안 한 걸음도 나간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손님을 배웅할 때도 계곡의 그 언덕배기까지가 고작이고 더 이상 가질 않아요.
그래서 이제 혜원을 만나고 돌아온 그 중국의 대표적 시인 도연명이 이걸 이제 이 경험을 하고 한탄을 한 겁니다. 저런 사람도 있는데 다섯 마리의 녹봉 때문에 윗사람에게 머리를 숙여야 하는 자기의 처지를 한탄하고 즉각 현장의 감투를 벗어 던진 겁니다. 현장이라고 하는 벼슬에서 물러났다는 뜻이죠. 그리고는 역사의 길이 남을 귀거래사를 썼던데 이건 너무너무 유명한 일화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귀거래사 이렇게 어떤 가수가 부른 노래도 있습니다만은 거기 잠깐 이런 내용입니다. 돌아가련다. 전원이 거칠어지려는데 아니 돌아갈 소냐. 술 항아리와 잔을 들어 마시고 정원의 나무를 지그시 보며 미소 짓는다. 세상은 나와 맞지 않으니 다시 벼슬에 오른들 무엇을 더 구할 것인가. 부귀는 내가 원하는 바가 아니고 신선이 사는 곳은 내가 바랄 수 없는 일이네. 얼마 동안 자연의 섭리를 따르다가 죽어가며 그만 천명을 누렸거늘 다시 더 무엇을 바라겠는가. 이런 내용입니다. 오늘 강의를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교의 중요한 교리 삼법인, 사법인설, 사성체, 고체, 집체, 멸체, 도체, 육도윤회, 염불, 도연명의 귀거래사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